예. 예, 오늘은 로블록스를 오랜만에 할 거예요. 일단, 뭐, 그거. 보물선 만든, 보물선 만들기라는 게임인데, 치트! 꼼수를 알아냈어요. 자, 일단 아무렇게나 배를 만들고, 이, 그, 이 의자를 내, 내 발, 플레이어의 발에 놓고 그 블럭에다가 의자, 의자를 설치하면 이렇게 돼서 멈출 수 있는 꼼수가. 그래서 이런 거 다 피할 수 있죠. 참고로, 참고로 이 옷은 그 더헌트 이벤트에 참가해서 바, 참여해서 받은 거예요. 이 옷이요. 이번엔 첫 타자가 좀 다르네. 다 달라지나 봐. 정박. 너무 정박하고 싶게 생겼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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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정박. <laughs> 이 밴디의 색이 기어들을 지나서. 아, 아! 여기 정글, 정글. 스머프 마을.
어, 스머프 마을 아니네? 거기네, 거기 그. 아, 잉어킹 나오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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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there, what you like to have for again your dish? You can be happy this year. 아, 볼링공이다. 아, 볼링공들을 피해야 돼. 장애물은 없지만 볼링공이 장애물이야. 아! 아! 어, 위에서도 나오네. 이, 이런 상황일 때 비에프디아이 비명이 딱 어울려. 아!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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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어, 저기 야구, 야구 배트. 야구 바다. 아, 야, 야, 야. 어, 피했어. 피했어. 여긴 뭘까? 이상한 버섯지대네? 머쉬룸. 버섯을 영어로 하면 머쉬룸. 이, 이 머쉬룸은 뭔 맛일까? 반딧불이도 돌아다니네? 아주 웅장해, 맵이. 어, 여기서 제트팩 타고 다니면 멀쩡할 텐데. 특히 electronic, electronic map. 거기 꽤 어려워. 이 다음 스테이지가 이제 거기 일렉트로닉인데 막 이상한 번개 같은 게 내리쳐서 꽤 어려운 스테이지. 아, 이제 일렉트로닉 맵이네. Electronic map. 근데 나무위키에도 이 꼼수 있으려나? 궁금한. 아! 이렇게 번개가 쳐. 그렇지만 난 꼼수, 꼼수를 잘 쓰기 때문에.
난 지금 꼼수를 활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번개 안 친다. 다행. 이 정도라서 남아서 다행이다. 이제 보고가 문제지, 보고. 불가사리가 보고 스테이지인데 보고가 부풀어가지고 꽤 정신이 없어. 저렇게. 아, 보고 못생겼어. 저 독데미지 주는 애일 텐데. 독데미지. 플레이어 앞에 가서 방어벽 같은 거 만드네. 이제 와리가리 구간. 아, 물, 물이. 이 돌들을 확인하면서 가야 돼. 언제 물이 차오르고 빠질지 모르니까 돌들을 확인하면서 물이 빠졌을 때. 이제 곧 있으면 보물 스테이지.
아, 이제 유에프오. 아니, 근데 누군 타이타닉을 못 지나간 장애물, 어? 뚫려. 여기가 마지막 구간인데 여기가 문제야. 돌들이 길을 가로막고 있어. 그러니까 여기가 문제란 말이지. 아, 저 길을 따라서 가면 되네. 길이 다 나 있어. 지그재그. 이 배를 희생해서라도 가면 되겠지. 응. 보물, 보물, 보물 쉽네! 쉽네. 이렇게 하면 되겠네. 이 게임을 이렇게 만들었, 이 게임을 이렇게 만들었으니까 너무 재미가 없잖아. 이거 보이죠? 이거. 이거. 이거 말이에요. 여기에서 저는 여기 등대 스테이지 마지막 맨 꼭대기에 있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우승을 했다는 거. 와, 우승이다.
나는 이 작고 작은 배로도, 난 이 작고 작은 배로도 보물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해냈다. 근데 내리는 게 문제네? 내릴 수가 없어. 뭐, 간 거라도 행복해 하면 되지? 기념사진도 찍고. 아니면 자동으로 배가 사라지게 기다려야지. 여기에 가면 자동으로 배가 사라지나? 모르겠네. 이거 보물, 보물선 만들기 그거에서 해가지고 보물 찾는 거는 했는, 봤는데 이거 이제 보물선이 이제 사라지는지 안 사라지는지가 이제 기억이 안 나. 어, 사라지네. 어, 이것이 보물이더구나. 오, 백사십육 골드. 좀만 더 모으면 전설 살 수 있어, 전설. 뭐 사지? 제트팩 사고 싶다. 좀만 있으면 제트팩 살 수 있어. 이걸 또 반복하면 돼. 오케이 하고.
끝이라도 살아남으면 되니까 가운데 뚫고 내구력 강한 걸로 바꿔 이제. 예. 강철로 강철로 바꿔. 이거 하면 무조건 설치되고 하고 여기 가운데 딱 서서 하고 조종석 배치. 이러면 이제 꼼수를 쓰기 완료. 와, 이렇게 쉽게 꼼수가 써더, 써지다니.